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양봉 김선생티비의 김선생입니다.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팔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영상을 뭐라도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이수페타시스를 한번 좀 보려고 했는데 이수페타시스만 하기 그래서 삼성전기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끝나면 혹시 다른 종목도 제가 언급할지는 모릅니다. 자, 일단 썸네일은 겁먹지 마세요. 추세 매매해야 합니다. 지금 이제 어, 며칠 상간에 하락한 거에 대해서 겁먹지 마라. 차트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릴게요. 차트 흐름 보고 매매 동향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시작하기 전에 본방송은 투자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고 투자에 대한 결정 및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추천이나 리딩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자, 이수페타시스인데요. 제가 어, 지금 최근에 좀 내렸죠. 금요일 딱 일주일 내렸다. 그죠? 일주일 정도 내렸어요. 어, 근데 이거 뭐 문제 없다라는 얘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문제 없다라는 얘기고, 어, 저는 이수페타시스를 상당히 좋게 생각합니다. 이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은 아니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 대해서만 말씀드립니다. 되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음, 제가 방송을 요때 이수페타시스를 처음으로 찍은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어, 자, 볼게요. 자, 이수페타시스를 음, 몇 번 찍었는데, 이제 요렇게, 자, 이, 요거 요때죠? 요 일 개월 전인데, 요때가 어, 이거 뭐 링크 해드릴까요? 나중에 링크 오른쪽 위에다가 제가 링크 해드릴게요. 예. 요때 찍으면서 그때가 요때예요. 요때 끝나고인데, 지금 그때부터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지금 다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었을까요? 한번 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아, 이렇게 한번 볼까? 어, 죄송합니다. 예. 이때까지만 보면 이제 바닥 대비해서 한 이십팔 퍼센트, 한 삼십 퍼센트까지 올랐었겠네요. 장중에는요. 올랐다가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자, 이제 뭐 오르고 올랐던 게 중요한 건 아니고, 어쨌든 제가 이렇게 요 자리가 리뷰하기에 막 만만했던 자리는 아닙니다. 내려갔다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매매 동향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거 좋다, 되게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올라갔다 지금 내려오고 있죠. 근데 지금도 제가 좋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예, 그 이유는 매매 동향, 매집 동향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차트 설명 끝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차트는 흐름이고 추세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 월선이고요. <clears throat> 월봉이고요. 어, 월봉에 제가 양봉은 지금 이렇게 비워놨어요. 색깔을 좀 비워놨는데, 왜냐면 어, 이렇게 이 채우게 되면 선의 흐름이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비우게 되면 흐름이 보여요. 그래서 어, 음봉도 지울 수 있는데 너무 그러면 잘 안 보여서 음봉은 채워놨고 양봉은 비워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양봉의 이 오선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해야 될 때는 언제냐면, 양봉의 그 양봉이 아니죠. 오선의 추이가 기울기가 올라가고 있냐 내려가고 있냐, 캔들이 오선 위에 있냐 밑에 있냐, 요럴 때로 기준을 나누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요때 보면 잘 올라갔지만 이때 요때부터 꺾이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꺾이기 시작하잖아요. 여기서 거래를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여기는 거래를 안 해야 돼요. 예. 여기 거래를 하셨다라면, 하셨다라면 한 육, 칠 개월 이상은 계속 물려 있을 겁니다. 그럼 이때는 거래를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그거 모르죠. 근데 왜냐하면 하락 추세를 완전히 돌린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애매한 구간, 관망을 해야 됩니다. 비록 요때 올라와 있지만 요 추세를 아직 돌리지는 못했었어요. 요 당시에. 이게 지나간 차트니까 이때 그, 어, 그때는 그렇게 안 봤을 거 아니야? 아닙니다. 예, 이 오선이란 건 기존에 한, 둘, 셋, 넷, 다섯 캔들의 평균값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지나간 차트라서 그런 거 아닙니다. 자, 여기 캔들 추이 보면 어, 이게 살았나? 근데 캔들이 올라가 있지는 않잖아요. 그죠? 예. 그, 그래서 결국은 계속 고생을 하는 거죠. 자, 요때 돌리기 시작했어요. 요때부터 관심사항이었죠. 예를 들면. 자, 요런 건데, 자, 그렇다면 이때는 횡보를 하다가 오선 위에 애매했죠. 이때부터 거래 가능한 거죠. 예. 거, 여기가 거래 가능 시점이죠. 네. 깼, 깼는데 다시 또 올라가죠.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거래를 해도 되는 구간입니다. 일단, 네. 요때는, 요때는 애매했겠죠. 여기서 샀으면, 여기서 사면 안 되는 자리긴 한데, 여기서 샀으면, 아, 요때 애매한데 돌려줘야 되는데 돌려줬잖아요. 그죠? 한 오 개월은 괜찮았다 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주봉으로 보면, 주봉 이제 제가 삼 선, 십오 선 써놨는데, 일봉으로 환산하면 이십 선, 육십 선에 조금 선행합니다. 자, 어쨌든, 자, 여기 데드가 났다가 다시 골든 눌림, 요 자리가 맥점이었죠. 예, 요 자리 맥점이었습니다. 요때가 언제죠? 어, 오월 이십육, 유월 이일, 유월 초가 맥점이었네요. 자, 유월 초가 언제일까요? 한 이쯤 될까요? 맞네요. 그죠? 여기가 눌림자리예요. 이십 선 눌림자리입니다. 이십 선, 육십 선. 그죠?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이십 선과 육십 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눌려주고 올라가는, 여기가 바로, 어, 어, 자, 여기가, 아, 이렇게 보니까 너무 크다. 그죠? 자, 어디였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죠, 여기.
자, 요게 전환 캔들이었던 거죠. 이게 샛별형이 된 거죠. 음봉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환하는 자리였죠. 여기 눌림 자리였습니다. 자, 자, 캔들은 하나하나 뭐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자, 일봉상으로도 자, 이십 선, 육십 선 요거는 엔엑스티에서 나온 차트이기 때문에 크게 무시하셔도 됩니다. 거래량이나 이런 거 봤을 때 무시하시면 되고, 자, 이십 선을 쭉 타고 가다가 이십 선을 깨고 육십 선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서 이십 선 다시 눌림 주고 다시 올라갔죠. 지금 이십 선 눌림 자리예요. 그럼 이 여기서 반등을 하냐 아니면 더 내려오냐, 더 내려올 수도 있겠죠. 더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더 내려오면 어디까지 내려오냐? 일단은 어 그건 뭐 신이 아닌 이상 알 수는 없지만, 차트라는 것은 차트가 왜 중요하냐면 이제 이게 이런 구간들이 과거의 지지와 저항, 거래량, 이게 고객 그 거래하시는 분들의 돈이 녹아있는 지점이니까 강한 지지선, 네, 지지선으로 저항이었던 부분을 뚫었으니까 지지로 가겠죠. 많이 떨어진다면 육십 선까지 떨어질 거요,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여기서 돌려서 나가야 됩니다. 어, 그런데, 그런데 왜 좋게 보냐? 어, 일단 그거는 매집 동향 제가 공유를 드릴 거고요. 자, 매집 동향을 하기 전에, 자, 여기 최저점부터 예를 들어 본다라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예. 자, 요거 지울까요? 복잡하니까 지우겠습니다. 자, 요 선을, 음, 선을 좀 두껍게 해볼까요? 자, 두껍게. 자, 요 지금 지지 저항 추세죠, 추세. 어쨌든 간에 추세잖아요. 그죠? 추세인데 확산이 되고 있죠. 그죠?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예. 추세선 안에서 계속 놀고 있다. 추세의 가운데 정도 부분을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 좋은데 조금 더 내려오더라도 다시 추세 안에서만 놀아주면 된다 라는 개념이고요. 추세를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 우리는 개인 투자자들, 뭐 예를 들어 중기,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추세를 먹어야 돼요. 이 추세를 먹지 못하면 이렇게 올랐다고 팔면 안 돼요. 팔면 안 돼요. 예, 예, 예. 자, 요때 제가 관심을 가졌던 이유가 바로 매매 동향, 매집인데요. 어, 이 기업의 매집 한번 볼게요. 이제 제가 팔월 이십오일이네요. 어, 자, 팔월 이십오일 게 사실은 있는데 다른 엑셀 파일에 있어서 제가 일단 구월 일일 것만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어, 전체 창구에서 이천오백억, 특정 창구에서 천오백억 정도 매집을 하고 있었고 팔백구십사 퍼센트에 삼백삼십만 주가 특정 창구 매집 수량이었어요. 근데, 어, 이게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하락에도 불구하고 올라갔었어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요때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매수가 늘어나길래, 아, 이건 반드시 다시 시세를 준다라고 생각했고, 제가 째려보고 있는데 역시나 올라가서 요때 방송을 했었거든요. 자, 그렇다면 그 이후의 추세를 말씀드려 볼게요. 자, 자, 이천오백억에 천오백억 정도죠. 쭉 가면, 어, 자, 여기 보면 이천팔백억에 천오백억, 뭐 계속 이제 매집은 늘어납니다. 삼천삼백사십만 주, 삼백팔십만 주, 삼백구십만 주, 그죠? 삼백구십, 사백만 주, 사백이십만 주 늘어났었고요. 자, 다시 요 선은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게, 저게 아주 의미는, 의미 부여해서는 안 되는 게, 자, 한 사백만 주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 금액을 보면은 어쨌든 더 늘었잖아요. 그죠? 예, 금액은 늘었어요. 그리고 사실은 요때 과거에는 평단가가 사만 오천 원이었는데 지금은 평단이 그건 아닙니다. 더 늘어났겠죠. 금액이, 주식의 어, 가격이 늘어났으니까 실제로는 이 집에 들어와 있는 금액이 상당 부분이 들어와 있다. 상당한 숫자가 들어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자, 어제 좀 떨어졌잖아요. 이 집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언제부터 볼까요? 자, 요때가 구월 십팔일부터 한번 보고 어제 많이 떨어졌죠? 삼 점 칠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그거 한번 볼게요. 자, 전일 대비해서 근데 사실 특정 창구는 늘어났어요. 천칠백오십억에서 천칠백육십억으로 늘어났고 전체 창구 또한 늘어났습니다. 예, 막 판 거 아니에요. 누군가는 개인들만 그냥 팔았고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 저 창구는 어, 그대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십팔 일 대비했을 때도 금액이 크게 뭐 많이 빠지진 않았다. 전체 창구는 좀 빠졌죠. 전체 창구는 빠질 수 있어요. 개인들이 매매하고 이러면. 특정 창구는 거의 뭐 크게 빠진 건 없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팔 일 삼, 특정 창구 삼백구십만 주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삼백구십만 주 정도 조금 빠, 한, 한 육만 주 정도 빠지긴 했는데 큰 문제 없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월 이일부터인데 제가 요거에 뭐 너 그거 도대체 뭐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뭐냐면 오월 이일부터인가요? 자, 오월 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의 매수, 이거 증권사별 매매 동향입니다. 키움증권 기준으로 공이오일 번이고요. 자, 이 기간 동안 씨티는 이만큼 사고 이만큼 팔고 순매수가 이만큼이다. 이만큼 들어와서 남아있는 거죠. 자, 여기는 매도 쪽인데요. 미래에셋이 이만큼 사고 이만큼 팔아서 이만큼이 순매수, 매수니까 이렇게 매도가 되겠죠. 요거는 순매도가 요만큼이다. 요런 건데, 자, 매수 매도 총 잔량 같겠죠. 하지만 특정한 애들이 이것을 산 비율 대비 판 비율 감안해서 이렇게 쭉 나오는데, 저는 이게 외국계 애들 되게 좋아합니다. 애들이 손실 보고 나가진 않아요. 이렇게 뻘겋게 뻘겋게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구월 십팔일, 구월 십팔일 대비해서 자, 이 씨티가 제일 최대 이제 매수죠. 제이피모간 뭐 백구십만 주 정도고 유비에스가 백칠십오만 주. 자, 그렇다면 이십육 일 어떻게 될까요? 그죠? 더 늘었어요, 애들. 애들 더 늘었어요. 지금 더, 더 늘었습니다. 이때 대비해서. 구월 십팔일 대비해서. 자, 구월 십팔일 대비해서. 그죠? 예. 그래서 괜찮다. 매집은 괜찮다. 주도 세력이 팔고 나간 거는 전혀 아니다. 예, 그렇다면 여기서 눌린 반등을 줄지 여기서 반등을 줄지는 알 수 없지만, 자, 굳이 차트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자, 여기가 유의미할 수 있겠죠. 최근 거래량 중에는 가장 유의미하겠죠. 그죠? 자, 거래량이 오백칠십만 주예요. 이 기업의, 어, 한번 볼까요? 자, 이 기업의 어, 유동주식수가 오천삼백만 주 정도 되는데 오백팔십만 주였나요? 네, 오백칠십만 주고 사천만 주고, 그러니까 오천만 주 중에 한 이십 퍼센트가 요날 이틀 상간에 터졌잖아요. 요때가 유의미하겠죠. 그렇다면 요 캔들을 두 개를 합치면 하나의 캔들로 보고, 예, 하루 캔들이 꼭 하루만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캔들로 보고, 양봉이니까 양봉의 시가 기준이 좋은 기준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종가는 물론 여긴데 <clears throat> 여기를 깨는 척 했잖아요. 그죠? 깼잖아요. 어. 하지만 양봉의 가운데 값 요렇게 정도가 유의미할 수 있다 라고 캔들적으로, 차트적으로, 기술적으로 분석드리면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요, 요 날도 중요한 날이 되겠죠. 구월 팔일 대비해서 지금 어떤가? 뭐 보나마나 괜찮다. 자, 구월 팔일 한번 볼까요? 자, 구월 팔일 날 보시면 이백팔십억, 아, 이천팔백억, 천오백사십억. 자, 이천팔백억, 이천팔백칠십억, 천칠백육십억 더 늘어났죠? 나가지 않았습니다. 예, 쟤들이, 얘들이 걔들은 아닌데 나가지 않았다. 이거는 이렇게 반등을 주든 여기서 주든 여기서 주든, 아까 말씀드린 자, 이십 선 이하 여기서 반등을 주든 육십 선에서 반등을 주든 아니면 채널 하단에서 반등을 주든 이렇게까지 내려오진 않을 것 같아요. 어, 반등을 준다. 그렇게 그게 일반적이다. 예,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요 차트 이수페타시스는 요 정도 할게요. 예, 이수페타시스 요 정도 하고, 음, 삼성전기 한번 볼까요? 자, 이수페타시스만 보시고 나가지 마시고 삼성전기도 제가 어떻게 분석하는지 같이 한번 봅시다. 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뭐 이 정도. 예, 굳이 뭐 이, 이 정도까지 나눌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예. 자, 일단 삼성전기는 자, 한 여기서부터 볼까요? 추세를 이미 많이 돌렸기 때문에 좀 의미는 없는데 굳이 본다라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기는 뚫었다, 그죠? 이거는, 이건 좀 아니네요.
이것도, 이것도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overshooting 이미 나온 거죠. 예. 그죠? 자, 뭐, 어, 어지러운 건 지울게요. 도움 안 되는 거. 도움이 <laughs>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자, 이거 안 되는 거 지울게요. 자, 일단은 대략 한 이 정도, 어, 이 정도 또는, 아, 지워야겠다. 안 되겠다. 예. 자, 아무튼 한 요 정도 볼 수 있다. 추이를 보자라면 요때가 언제입니까? 자, 칠월 이십삼일 두 달 지났죠? 두 달 정도 추이를 본다면 얘가 지금 상승하기 시작했었으니까 요때, 요때부터긴 하겠다. 그죠? 어, 우리 추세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자, 추세가 요랬었고 지금 여기서는 요렇게 바뀌었고 지금 요렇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자, 이 추세가 꺾일 때까지는 거래를 멈추지 마라 라는 말씀이고요. 삼성전기 제가 언제 리뷰했는지 한번 보죠. 어, 삼성전기는 좀 늦게 했을 것 같아요. 에, 요때 처음 했나? 에, 일단 보죠. 방송.
거래가 백육십오 팔았고 평균 마무리
아, 죄송합니다. 이 광고가 갑자기 나오네. 아, 저도 이제 제 거 틀어도 이게 제가 건너뛰고.
조금 털고 이제 최고가
자, 삼성전기도 제가 가능하면 오른쪽 상단에다가 이렇게 카드 띄워 드릴게요.
어, 이게 바로 주봉입니다. 주봉 매물대, 볼린저 밴드가 있지만
자, 주봉 받고, 아, 주봉 볼 텐데 뭐라고 했나 한번 보자. 기억이 안 나요.
매수세는 살아있고요. 네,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어, 매물대라고 해야 될까요? 매물대가 이렇게 마지막 매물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시면 뭐 너무 이때부터 자, 칠월 삼십일 날 구 점 사삼 퍼센트 거래량이 삼백구십만 주 나오면서 이때부터 상승을 시작을 알렸고 이틀 조정 주고 양봉 몸통의 절반 이하를 깨는 척 하다가 다시 상승장
이십일만 원대 매물대 말씀드렸네요. 이때가 구월 십이일이다. 그죠? 구월 십이일. 어, 자, 구월 십이일. 자, 구월 십이일이면 언젠가요? 요때인가요? 어, 요때네요. 예, 그죠? 그때 방송한 가격까지 지금 내려왔네요. 그죠? 예, 방송한 가격까지 내려왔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자, 여기서 만약에 봤다라면, 자, 좋다라고 제가 얘기했을 텐데, 밑에서부터는 한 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네. 방송하고 나서. 예, 방송하고 나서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었어요. 예. 자, 그, 어쨌든, 자, 이것도, 얘도 월봉 기준으로부터 볼까요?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거니까. 자, 지금 좋다. 차트가 오선이 위로 가고 있고 캔들은 위에 있다. 자, 이십일만 원대 제가 저거 있다라고 했죠? 저항대 딱 이십일만 원이죠. 예. 이게 뭐 아이러니합니다. 예, 대략적으로. 예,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어쨌든 간에 이제 매물대를 맞고 급격하게 어, 이격이 많이 벌어진 상태에서 올라왔다가 지금 살짝 이렇게 조정은 받았지만 어쨌든 꼬리는 있지, 윗꼬리는 있지만 거래량은 늘어났고 매수세가 살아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자, 요게 과연 나갔냐 아니냐, 요게 상투봉이냐, 요거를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캔들 뭐 이렇게 분석하시는 분들은 음봉에 윗꼬리 달린 음봉 안 좋다, 역망치형 캔들 안 좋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예, 있겠죠. 그렇다면 주봉으로 본다라면 이 정도까지 열려있다, 십칠만 육천 원까지 열려있다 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십칠만 육천 원이면 어딥니까? 한번 볼까요? 십칠만 육천 원 이 정도만 볼까요? 예. 에이, 십칠만 육천 원 그냥 십칠만 육. 자, 요렇습니다. 자, 그렇다라면 제가 지금 선을 걷는데 두 개를, 자, 요 정도 가격에서 추이를 하, 이걸 깨지 않고 이십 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면 가장 좋고요. 지금 선은 하이라이트 대비 고가 대비 한 십 퍼센트 마이너스예요. 그렇게 많이 내려온 거 아닙니다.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주면 좋고, 조금 더 떨어지더라도 육십 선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 녹색 육십 선입니다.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요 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갈 수도 있다. 자, 근데 이거를 어, 그러면 그때 사면 기다리지 뭐, 아니면 어떻게 알고 그렇게 얘기하냐. 자, 기관이 이렇게나 팔았는데 얘기하지만 외인은 계속 사고 있어요. 이렇게 외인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 예, 그죠? 예. 기관이 하루 팔긴 했어요. 요때 들어, 들어왔었는데 이십팔만 오천 주인데 이십일만 이천 주 팔았네요. 팔긴 했지만 이게 다시 살 수도 있잖아요. 그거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뭐 분봉 분석은 안 할게요. 분봉 분석은 안 하고 얘도 매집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기, 자, 요때 비해서 보면 되겠다. 그죠? 이십이일, 이십이일과 여기는 오, 칠월 삼십일이네요. 자, 칠월 삼십일 것까지는 제가 안 해놨을 거고, 자, 삼성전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일단은 어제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죠? 어제 얼마 떨어졌나요? 얘는 마이너스 사 점 사삼. 물론 이제 대다수 종목이 떨어지긴 했지만 얘도 떨어졌다. 매집이 좋은 종목도 떨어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어, 자, 그러면 수급은 어떻게 됐을까? 오히려 들어왔다. 전체 창구도 들어오고 특정 창구도 들어오고 오히려 들어왔다. 아주 긍정적이다. 떨어질 때 더 모으겠다라는 의지잖아요. 그죠? 매집이 육백 퍼센트 돼서 칠백사십 퍼센트 정도로 올라왔다. 아주 긍정적이죠. 이수페타시스도 나쁘지 않았는데 삼성전기는 어 정말 좋구나. 예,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그 가격 어디 얼마였죠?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자, 요때 구월 이십이일 다시 볼게요. 구월 이십이일. 자, 구월 이십이일이면 자, 요때인데, 자, 백구십칠만 주가 특정 창구에 샀고 전체가 사천, 사이삼에서 이칠일, 사천이백삼십억에서 이백칠십억, 이백칠십일억.
아니죠. 이천칠백십억, 사이삼 이칠일, 지금요. 사오일 이칠이, 그죠? 오히려 늘었습니다. 이때 대비해서. 그죠? 오히려 늘었어요. 그럼 누가 샀는지 볼까요? 오월 십이일부터. 자, 오월 십이일, 오월 십이일이라고 해놨다. 그죠? 이공이오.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계들이 이렇게 많이 샀어요. 이렇게나 많이 샀어요. 자, 구월 이십이일, 자, 요때죠. 요때 대비해서, 자, 메릴린치 모건이 얘들은 주포라고 봐야 될까요? 굳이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주포나 세력, 이 증권 기관을 이용하는 애들이, 애들이 기관인지 외인인지 알 수 없죠. 자, 굳이 얘기를 하자면, 자, 보세요. 자, 이십육일, 이십오일 날 기관이 나갔다면서요. 자, 여기 대비해서 요날 이십육일 날 기관이 나갔댔잖아요. 한번 저 봐봐요. 그럼 얘는 기관이 아니에요. 그죠? 기관 아니에요. 얘도 들어왔어. 제이피 모건도 백구만 주에서 백십육만 주, 칠만 주나 들어왔어요. 얘들은 기관이 아니야. 기관은 이쪽에 어디 있어요? 기관은 이쪽을 통해서 거래를 한 거예요. 외국계를 통해서 거래를 안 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주요 창구가 이게 늘어나는데 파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결국 올리는 건 얘들이에요. 얘들이 수익 보면서 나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요동치는 건데 얘들이 모으고 있단 말이에요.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이 두 종목을 하는 이유는 이 두 종목이 어, 하반기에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아주 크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종목 말고도 제가 매수가 살아있는 종목 가끔 말씀드리는데 어, 하반기를 올해 하반기 내년까지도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라는 측면에서 제가 이 방송을 좀 자주 찍고 있어요. 게다가 지금 바닥에서 많이 안 올라왔습니다. 이 집의 바닥이라면 물론 이건 대바닥이죠. 십만 원은 대바닥이에요. 보자. 자, 월봉 기준으로도 십만 원은 완전, 완전 대바닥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엉덩이 높여졌네요. 그죠? 짝꿍댕이잖아요. 그죠? 여기는 올라가는 자리였던 게 맞죠? 예. 눌림 자리였던 게 맞고요. 완전 대바닥이다. 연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최고가 부근이긴 한데 앞으로 위가 열려있다, 상방이 열려있다. 여기만 뚫으면 상방이 열려있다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기 때문에 어, 많이 안 올랐다. 자, 이 집의 평단가를 하면 한 십, 십사만 원, 십오만 원쯤 될 텐데 지금 많이 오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주도주가 되면은 어, 세 배에서 다섯 배, 많이 오르면 열 배 정도 오를 수 있다 보니까 어, 나쁜 자리가 아니지 않나 라는 말씀드립니다. 참고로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건 추천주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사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자, 이수페타시스도 보시면 이만 원대가 저렴할 때인데 물론 이렇게 많이 기긴 했죠. 오천 원대도 있었죠. 오천 원대 비교하면 벌써 텐버거 왔죠. 하지만 이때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을 때 비해서 좀 많이 오르긴 했는데 얘는 완전 상방이 완전히 열려있네요. 그죠? 지금 벌써 얘는 최고가기 때문에 얘는 이제 물론 기업의 펀더멘탈을 좀 보긴 해야 되는데 이 매집이, 매집이 이수페타시스가 어, 어, 잠깐만요. 한번 볼까요?
자, 오월 이일이잖아요. 그죠? 오월 이일. 요때부터 매매가 들어온 금액이 지금 그거란 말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예? 그 금액이 이렇게 전체가 이천팔백칠십억이고 천칠백육십억이 단기간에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얘들이 수익 보고 나가야 됩니다. 요때부터 여기서 여기까지 두 배 사면서 올렸으니까 평단가는 뭐 한 이 정도 된다고 치더라도 많이 오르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더 갈 수 있다. 예. 펀더, 어, 이제 펀더멘탈 분석은 개인이 각자가 다 같이 해야 돼요. 제가 차트 분석하고 보통 이렇게 해서 매집 분석하는데, 어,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주가가 오르냐 내리냐는 사주는 사람이 있냐 없냐기 때문에 제가 차트 분석하고 매집 분석을 하는 거긴 한데, 지금 종목 분석하는 이 두 개 종목 다 펀더멘탈이 살아있고 향후에 매출이 증가하고 이익이 증가할 거기 때문에 그 정도 기본적인 분석은 끝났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들을 하는 겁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캐파 확장하고 최근에도 발주가 많이 나가고 있는 걸로 제가 업체들, 협력업체들 통해서 확인을 했어요. 자, 일단 그렇습니다. 자, 오늘 방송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자, 이수페타시스하고 삼성전기 저는 좋게 보고 있고요. 눌려주면 좀 사야 됩니다. 지금 다른 종목 산다고 이걸 못 사고 있는데 조금 더 눌려주면 들어갈 생각입니다. 아무튼 자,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일요일인데요. 어, 다음 주 월화만 하면 이제 추석 연휴죠. 추석 연휴 때는 제가 교육 방송 좀 찍을게요. 이제 강의 방송 있죠. 방금도 얘기했지만 추세가 가장 중요하다. 추세. 자, 캔거이 추이파 중에 추세가 가장 중요하다. 여러분들은 추세를 먹는 플레이를 해야 된다. 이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 깨지기 전까지는 팔지 마셔라. 예. 제 방송 중에 아모텍이라고 전에 이제 그 구독자분께서 아, 이거 팔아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셨길래 제가 아, 이 추세는 우린 추세 먹어야 됩니다. 팔지 마세요. 아, 이게 뭐 제가 팔아라 사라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추세를 깰 때까지는 이때가 한번 위기였을 겁니다. 예, 팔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이게, 이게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떻다 제가 분석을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르는데 좋은 기업이고, 어, 요때 좀 애먹였죠. 요때 애먹였고요. 요때 애먹였고요. 예, 그렇게 방송을 저 했었습니다. 제가 없는 말 하는 거 아니고요. 어, 자, 한번 볼까요? 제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 어, 있네. 자, 보자. 아모텍. 아모텍 너무 오래됐어요. 한지. 아모텍 여기 있네요. 육 개월 전에 제가 방송하면서 추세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죠? 자, 추세가 중요합니다.
제가
아, 아모텍에 대한 이건 완전 펀더멘탈 기업 분석까지 했었네.
더 가져가야 될지 어찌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죠? 자, 칠천삼백사십 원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육천구백 원대였지만
그죠? 사라 말라는 아닌데 저항 부분이고 저기가 괜찮다, 대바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바닥이죠? 가져봅니다.
육 개월 전이었으니까 제가 이제 저건 안 했던 거죠.
담배 필 때 그런 가래 뱉으시는 분들 방치하면 일 년 안에 인공호흡기 달게 된다.
이게 그때 분석하고 뒤에 또 한 번 더 분석했었어야 되는데 칠월 달이었네요. 아니, 아니, 육 개월, 육 개월, 육 개월 됐다고 했나요? 네, 이때쯤이네요. 네, 이때쯤이잖아요. 이때. 그죠? 추세를 먹어야 됩니다. 라고 했, 네, 추세 꼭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 흔들리지 마시라, 흔들리지 마시라 라고 제가 말씀 좀 드리고요. 어, 제 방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올리는 종목들에 대해서 받아보실 수 있고 함께 공부하는 채널이니까요. 방송을 듣는 것만으로도 본인이 보유하고 있지 않은 종목이라도 듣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제가 왜냐하면 캔들, 차트, 패턴, 그리고 수급, 그리고 펀더멘탈까지 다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방송만 들어도 도움이 되긴 해요. 자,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에 본인이 어, 리뷰 요청하는 종목, 어, 이 종목은 내가 더 잘 알아 라고 얘기하시는 종목이 당연히 많겠죠. 하지만 저는 그 종목을 모르지만 보이는 대로만 얘기합니다. 보이는 대로만 얘기해요. 방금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거 뭐 이렇게 찍어야지 저렇게 찍어야지 생각 없습니다. 그냥 당연히 이런 거니까 예, 보이는 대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종목 올려주시면 제가 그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매매 동향이 특이사항 있으면 매집비까지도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봉 김선생이었습니다.